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기성입니다. 어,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평가가 덜 된 우량주라고 생각합니다. 또 평택에서 시의원을 십이 년 했었고요. 시민들에게 든든한 힘이 되겠다는 생각으로 정치를 해왔는데 앞으로 그런 것들이 더 확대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각오로 지금 이 앞에 섰습니다. 예. 평택이 시민들에게 좋은 도시가 되려면 현재 있는 정주 여건을 확 바꿔주고 개선해줘야 되는 게 무엇보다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있고요. 또 평택은 규모가 있는 백만 특례시를 예상하고 있는데 교육과 의료가 많이 취약하다는 의견이 있고요. 소사벌 도시라든지 아니면 고덕 신도시라든지 화양 신도시도 마찬가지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있고 그 도시가 아직 완성되지 못하다 보니까 시민들이 그곳을 살면서 또는 이용하면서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고 있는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의 문제도 굉장히 취약하고 또 주차장 문제라든지 현재 평택시가 계획했던 여러 가지의 시설을 아직 제때에 마무리 짓지 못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, 교통이나 철도도 마찬가지 지티엑스 에이씨 노선이나 이런 것들은 계획대로 좀 추진되고 있긴 한데 경기남부 역사 같은 케이티엑스 역사는 과거에 결정됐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진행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런 문제는 빠르게 추진돼서 시민들에게 경기남부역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참 시급한 문제다. 그런 데에 맞춰서 도시를 좀 개선시켜 나가는 방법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공직사회가 일하는 분위기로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좀 진행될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들 수 있다고 전 자신하고 있고, 양질의 일자리를 더 확대하는 문제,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 시가 시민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 우리 시민들께서 평택시가 어려울 때마다 지혜와 용기를 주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정치는 항상 시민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요구해 나갈 때 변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, 또 김기성에게도 좀 많은 관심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내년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평택이 확 바뀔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자. 또 평택이 그동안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속도가 늦는다 하는 얘기도 있지만 또 어느 면으로 보면 빠르게 진행됐던 것도 있거든요. 성과를 내지 않으면 결국은 시민들에게는 인정되지 못하는 문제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승부하고 성과로 답하겠다는 마음을 저는 늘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